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모든 것이 습관졸부가 생각한 대로 만들어졌습니다. 유튜브 영상 업로드 이야기입니다. 도전 과제로 진행하는 것들은 용기가 필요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공부도 해야 합니다. 공부 자체가 시작인 거죠. 해보니 유튜브는 많은 능력을 발휘해야 하는 작업이었습니다. 촬영기술, 편집기술, 작가정신 크게는 세 가지이지만 욕심이 더해지면 더 많아집니다. 초급 수준이지만 나름 세 가지를 모두 갖췄습니다. 처음엔 모두 쉽지 않았습니다. 촬영은 좋은 장비를 가지고 찍으면 되고 못 나와도 어쩔 수 없는 거죠. 편집은 여러 프로그램 사용해 보았습니다. 그 중에 적합한 프로그램을 사용하면서 기능을 익혔습니다. 글을 쓰는 건 쉬운 듯 어렵습니다. 지금 보이는 상황을 설명만 하면 간단한 문제입니다. 콘텐츠가 습관이다 보니 반복되는 내용을 넣는 게 맞긴 합니다. 영상물의 가치는 떨어지게 되죠. 습관졸부가 봐도 그렇습니다. 유튜브는 습관졸부의 습관일지이면서 습관 배움터라 습관 관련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러다 보니 작가 정신이 필요하게 됩니다. 글을 쓰게 되는데 내용을 고민해야 합니다. 화면에 맞게 자막 길이에 신경 써야 합니다. 글 쓰는 것이 나름 신경이 많이 쓰이는 작업이었습니다. 촬영, 편집, 글 모두 욕심을 내면 에너지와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 다음날 영상을 업로드하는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나름 뿌듯합니다. 대견한 것 같습니다. 지금의 촬영은 도전 삼십 일로 끝을 내려 합니다. 이후 동네 한바퀴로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 도전은 계속됩니다. 습관졸부는 성장합니다. 습관졸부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화이팅!